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니자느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서니자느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백화점 만들기 지금 바로 시켜보도록 하죠. 자, 제가 이 백화점 만들기라는 게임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여기가 제 백화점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좀 지금 한 삼 층까지는 만들어 놨어요. 오, 뭐야, 돈 많이 모였다. 오케이. 아무튼 와, 근데 저기는 뭐 몇 층이냐? 일, 이, 삼. 제가 저 정도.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와, 대박. 이제 저는 사 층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자. 여기? 음, 레어. 오케이. 네, 요렇게 이제 돈을 모아서 약간 타이쿤 같은 느낌이죠. 이렇게 만들면 되는 게임입니다. 어, 여기는 뭐지? 어, 여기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는데? 아, 이거 또 중복이네. 아, 아, 네, 이렇게 중복으로 하면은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중복은 피해야 됩니다. 아, 중복, 아. 일단 요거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케이. 오, 이제 사 층 엘리베이터도 나왔다. 와, 이거 뭐지? 잠깐만, 더, 더, 돈이 더 필요하겠는데? 자, 그러면은 제가 돈을 한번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돈을 지금 일 점 팔 엠? 네, 아, 이 엠 정도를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건물을 막 지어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 이런, 이런 자잘자잘한 거는 다 해놓고, 아다다다다다다다 핫, 오케이. 그리고 여기를 한번 해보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어야지. 근데 아이스크림 가게는 처음이네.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에 요거. 이거 뭐야?
요건 아까 했는데. 아, 뭐야. 음, 아닌가? 아, 아, 이거 아까 했던 건데. 아, 뭐야! 더 빡쳤다. 잠깐만, 뭔데? 푸드 스토어. 아니, 뭐, 먹는 스토어 더 많이 하라는 소리 아닌가? 어, 난 좀 올라가긴 했어. 오케이. 막 구매해. 구매해. 와, 잠깐만, 돈. 와우. 오케이. 좋았어. 와, 야, 돈 진짜 적게 주는데? 어떡하지? 사람이 빡쳤어. 어, 오케이. 아, 이거 덜 빡치게 해야 되는데. 오케이. 와우. 아, 이 손님들이 화났어. 뭐지? 오케이. 오, 괜찮아졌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괜찮아졌어. 아, 푸드 스토어 좀 작작하라는 소린가? 이게 뭔데? 어, 목도리? 오, 목도리 괜찮은데? 오케이. 와, 돈 벌써 다 썼어? 야, 이 돈이 이걸로 부족하구나. 오케이, 일단 저거를 해놓자. 부족하면 더 모으면 되지. 가자. 아다다다다다다. 가자. 탓, 탓, 탓. 오케이. 저기 뭐 생겼다. 어, 뭐야? 물고기네. 일단 손, 손님들의 화를 참, 참아냈다. 다행인데? 손님들이 빡쳐하질 않았어. 다행이야. 아, 그냥 푸드 그거 지, 짓지 말라는 소린가? 음식점? 오케이, 열어! 따버려, 그냥. 오케이. 일단 난간 다 했고. 여긴 뭐야?
아, 이거, 이거, 얘가 웃어야 되는데. 처음에는 제가 이, 얘가 웃었거든요, 이 캐릭터가. 지금은 약간 얼굴이 띠꺼워졌네. 가자. 아다다다다다다다. 핫, 핫. 전부 다, 다, 다. 야, 돈 거덜나는데? 어, 뭐지? 아, 전시회인가? 어, 잠깐만. 어. 하짜. 야, 돈이. 돈이 오케이. 야, 돈이 금방 모인다. 음, 너무 좋은데? 일단 요런 거 밖에 있는 거 하고. 와, 스포츠카다! 와, 이거 찍는 건가? 대박인데? 오케이. 좋았어. 야, 이거 내 차야. 어? 이게 내 차라고. 오케이. 잠깐만, 이거 얼마 필요해? <gasps> 오케이. 자, 오 층. 따다단. 칭. 오, 배지 나이스. 오, 뭐야? 오! 여기 사 층. 띵동징. 뭐야? 오! 오 층이다. 오, 로블록스. 오, 뭐야? 언락했다고? 아, 주차장. 와, 주차장, 오케이. 잠깐만, 돈을 챙기자. 주차장 가야 되니까. 여기 아래로 가면, 아래로 가면 아침이네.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렇게 시야가 바뀌네. 오케이. 좋았어. 주차장을 한번 세워보자고. 아, 예, 아저씨. 뭐야, 이거 뭔데? 아, 색깔이다. 오! 오! 오, 뭐야? 이건 뭐, 오, 괜찮아. 오. 그래, 이걸로 가자. 주차장이다, 이제.
오케이, 나도 이제, 어, 뭐야, 저긴 새로 들어왔나? 주차장. 오, 나무. 그래, 나도 이제 주차장이 생기는 거야. 핫, 핫. 야, 돈 더 챙겨야겠는데. 오, 그래, 이거야. 이게 주차장이지. 차다. 와, 차는 싸네. 어. 어, 뭐야. 아, 돈이 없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차, 차 세우다가 끝나겠네. 오케이. 사 층으로 가서 일로 가. 위로. 그러면은 이제 노을이 질 거야. 그렇지. 오케이. 여기 다 세워. 세워버려. 그 다음에 여기 건물. 푸드 말고 컴퓨터. 그래. 푸드는 작작 지으라 그랬어. 오케이. 와, 이젠, 야, 이젠 이걸로 안 되네. 와우. 돈이 더 비싸졌어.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하고. 좋았어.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 건물만 짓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더 모여야 되는데. 일단 평점이 아까 오-, 보니까 올라가서, 아, 이게 빨간색이 부족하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그만 지으라는 뜻이었구나. 잘못 이해했네. 오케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